다사다난했던 이천이십이 년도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서울시는 시민과 외국인을 대상으로 올해 서울시 정책 십 대 뉴스를 선정했습니다. 투표는 온라인으로 진행됐는데요. 모아타운과 자율주행 모빌리티 구축이 각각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상범 기자입니다.
서울 시민이 뽑은 올해 서울시 정책은 모아주택, 모아타운입니다. 십일월 이십오일부터 한 달간 진행된 온라인 투표 결과 전체 칠 점 삼오 퍼센트를 얻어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그 뒤로 디지털 성범죄 원스톱 지원과 디지털 격차 해소를 위한 천천히 해도 괜찮아요, 책 읽는 서울 광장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모아주택, 모아타운은 다세대 밀집 지역 등 열악한 주거 환경을 개선하는 소규모 정비 방식으로 서울시는 현재 예순다섯 개의 모아타운을 선정했습니다. 반면 외국인의 시각은 달랐습니다. 국내외 거주하는 외국인 투표 결과 자율주행 모빌리티 구축이 상위에 랭크됐습니다. 다음으로는 서울런과 엄마 아빠 행복 프로젝트, 올빼미 버스 확대, 광화문 광장 재조성이 뒤를 이었습니다. 올해 서울시 십 대 뉴스 선정 투표는 시가 추진하고 있는 정책 서른 개를 대상으로 실시했습니다. 서울시민 사만 사천여 명이 참여했고 일 인당 최대 세 개 정책까지 선택하는 방식으로 진행됐습니다. 투표 결과에 대해 시는 부동산과 디지털 성범죄 등 사회적 이슈를 반영한 정책에 시민들의 호응이 높았다며 이천이십삼 년에는 더욱 완성도 높은 정책으로 보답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이번 투표 결과는 서울시 누리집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이상범입니다.